어? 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이제 또 신규 항목에 새로운 추가가 됐습니다. 바로 베이지 베이식 스타일 팩. 아이고, 읽기 힘들다. <laughs> 베이지색의 아름다운 미학, 의상 열네 개, 액세서리, 액세서리 여덟 개, 헤어스타일 여덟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. 총 몇 개고 그럼? 서른 개네요, 딱. 짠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열네 개. 여기 제일 끝에 제가 그 표시를 해보자면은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고고한테 당장 입혀주고 싶을 정도로 예쁜 옷인 것 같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. 네, 딱 봤을 때 개인적으로 이 친구와 이 친구 그리고 이 친구, 이 친구가 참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임산부 이쪽도 있는 거 보면 굉장히 잘 준비를 했다고 생각하고요. 색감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제 취향이에요. 그 다음에 액세서리? 모자랑 머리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특히 이거 너무 귀엽습니다. 고고한테 씌워줄 생각으로 지금 아주 들떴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헤어스타일, 우와! 약간 요런 거는 약간 락밴드? 약간 그런 느낌이 나고, 요거랑 약간 요런 거는 현대 약간 그런 느낌이 나고, 밑에 이거는 약간 외국 느낌이 나는 그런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홍풍 상점이랑도 잘 어울리는 그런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런 집을 꾸밀 때 사용을 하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두말할 거 없이 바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이지 베이식 스타일 팩을 구매하더니 최고예요. 자, 그럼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 가구팩 굉장히 제 사심을 듬뿍듬뿍 담아서 고고한테 꾸며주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었거든요, 진짜. 아, 못 참지. <laughs> 오! 추가가 됐다고 하네요, 이렇게. 우와, 뭐야. 머리 종류가 많아졌어요, 되게. 하지만 저희 고고의 원래 머리카락은 이게 원조기 때문에 어, 제가 돌리신, 어! 이거 귀엽다. 이거로 할까요? 어쨌거나 그 뭐냐, 양갈래는 똑같으니까. 그 다음에 <laughs> 귀엽다. 지금 제 상태가 좀 비슷한 것 같네요. 뭐가 많이 추가가 됐다. 잠깐 안 들은 사이에. <laughs> 요 며칠 좀 바빠갖고. 아주 털이 찐 고고로 아주 만들어주겠어, 내가. 아주 내 정성을 담아 <laughs> 한 땀 한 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 같은 모든 게 다 큰 거 같네요, 좀. 애가 작은 건가? 어, 이거 예쁘다.
짠. 헉, 제가 이거 아까 해, 해주고 싶다 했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겁나 귀엽다. 너무 커엽지 않아요? 겨울 무장을 마친 우리 고고를 위해 이쪽 친구 제가 또 옷을 갈아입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어른 고고도 제 정성을 담아 <laughs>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. 헉, 이거 예쁘다. 되게 제 스타일이에요. 우와, 흰색인데? <laughs> 어, 못 고르겠어. <laughs> 아니, 예쁜 게 너무 많으면 또 이런 일이 생기는구먼. 이거 하고 모자 제가 또 이거로 봐뒀긴 한데 더 괜찮은 게 있는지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된 거 어딨지? 아, 찾았다. 이거? 이거? 이거가 더 나은 것 같네요. 짜란! 예쁘죠? 자, 우리의 메인 고스트도 한번 이제 또 안 꾸며줄 수가 없는데요. 또 이제 겨울 옷으로 갈아입어야죠. 요즘 날이 좀 추워져갖고 네, 춥더라고요, 진짜. 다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. 주변에 진짜 막 감기랑 독감이랑 아주 난리 부르스 아주, 아, 말도 마요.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. 고생합니다. 음, 이거로 하도록 할게요, 고스트는. 다른 거 있나? 예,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오늘은 귀염뽀짝 캐릭터들을 따뜻하게 <laughs> 곰돌이 털로 제가 감싸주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